네, 안녕하세요. Echo 500 해설강입니다. 위쪽에 나오는 문제들은 몇 가지 값을 정해 드릴 테니까요. 그 값을 암기하시면서 차근차근 풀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내용 바로 보시면 문제풀이가 좀 어렵거든요. 좀 값을 지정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peak velocity TR 값을 구했다는 것은요. 일단 right ventricle과 right atrium 사이에서 얻게 된 이 velocity 값이 되겠습니다. 보통 여기서 얻게 되는 peak velocity 값은 이제 systolic 때 얻게 되는 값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TR이 그때 생성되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 두 가지의 systolic 값은 대략 한 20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Right ventricle 쪽에서 얻게 되는 systolic velocity는 20 정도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TR 값이 어느 정도로 나와줘야지 이 값을 정상적으로, 정상 20이니까 2.2 정도로 값이 나와줘야 4 곱하기 2.2의 제곱을 했을 때 약 한 20 정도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 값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조금 사실 좀 문제풀이가 좀 까다로운 파트예요. 우선 이 값을 좀 알고 계셔야 되고 TR 값이 systolic 값을 또 측정하는 것을 이해를 좀 하셔야겠습니다. 이 문제를 통해서 이 기준값을 암기하시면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네, 다음 문제 또 쭉 이어지게 되는데요. 이번에는 pulmonary regurgitation이 있을 때 normal intracardiac pressure를 구하는 거예요. Right ventricle에서 pulmonary artery로 넘어가는데 다시 되돌아오는 pressure잖아요. 이 값이 PR velocity인데 PR이 나타나는 시기는 diastole이 되겠습니다. 이완기 때 얻게 되는 값인데요. 이때 서로 압력은 약 5 정도가 된다라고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기에서 값을 만들어서 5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1을 대입하면 되겠죠. 4 곱하기 1의 제곱이니까 대략 5 정도 값을 만들기 위해서는 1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측정되는 타이밍 기억하시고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리는 대표적인 압력값을 기억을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에는 VSD가 있을 때인데요. 보통 ventricular septal defect가 있을 때 정상적인 intracardiac pressure를 구하는 거예요. 어느 정도 속도가 나와줘야 정상적인 pressure라고 볼 수 있는지, 보통 left 쪽이고요. 그리고 VSD가 나오는 타이밍은 systolic 때 나타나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한 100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100 정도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한 5 정도의 값이 측정이 되어야지만, 그래서 VSD velocity가 5 정도 돼야 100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마찬가지로 쪽에 systolic velocity를 구한다고 적혀져 있고요. 그리고 VSD 값을 물어봤다면 아, 대략적으로 100 정도가 되는구나 라고 파악하신 다음에 유추해서 velocity를 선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좀 까다롭긴 한데 몇 가지 값만 좀 기억해 두시면 충분히 풀 수 있거든요. 지금도 이제 peak systolic velocity인데요. PDA가 있을 때입니다. 그래서 나중에 artery 쪽으로 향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pulmonary artery가 아니라 aorta와 연관되어 있으면 대략적으로 다 100 정도 떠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. Left ventricle에서 aorta 쪽으로 충분히 연관되는 부분이 있다면 intracardiac pressure는 대략 100 정도는 나와줘야 정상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peak velocity도 물어봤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A번을 선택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475번인데요. 보시면 이번에는 peak velocity인데 atrial septal defect라는 부분들이 적혀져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우리가 대략적으로 봤을 때 left ventricle과 aorta 쪽 갔을 때는 대략 100 정도 잡았었고요. 그 right 쪽에서는 한 20 정도였고 이쪽은 더 낮은 값이 되겠죠. 서로 atrium과 atrium 사이에는 상당히 낮은 압력을 보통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서 나타나는 ASD가 있을 때는 대략 5 정도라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값을 만들기 위해서는 약 1 정도의 velocity가 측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쪽 문제 풀이하시면서 좀 많이 어려워하시는데요. 우선 기준값을 암기를 좀 하시는 게 우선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준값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얼마의 속도가 필요한지를 찾는 문제니까요. 4 곱하기 V제곱에서 전 기준값을 떠올리셔서 집어 넣으시고요. 그 다음에 해당되는 velocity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 계산 문제긴 한데 기본적인 좀 암기가 뒷받침이 돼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정해드린 기준값 좀 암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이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